지금 보시는 프로그램은 동평택 로타리 클럽 삼십오 주년 기념으로 제작된 전자기념책입니다. 주요 메뉴는 전형적인 형식으로 디자인돼 있고 왼쪽 아래에 있는 무지개 세 개 아이콘은 단체의 특정 음악을 재생하는 버튼입니다. 물론 본 메뉴의 디자인이나 분류 내용은 고객의 요청과 용도에 따라 수정되어질 것입니다. 이어서 각 분류별로 관련된 설명과 기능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홈 메뉴에 커서를 올려놓으면 바로 밑으로 서브 메뉴가 나오게 됩니다. 커서를 아래에 위치하면 홈 메뉴의 서브 메뉴바가 다시 좌측 하단에 나오게 하여 사용의 편리성을 주었습니다. 여기에서 인트로는 책자의 표지에 해당하는 사항으로 본 프로그램을 구동하면 맨 먼저 나오는 화면입니다. 기념사 및 축사 등은 삼십오 주년을 축하하는 내용들입니다.
고난과 역경은 특별한 사람들을 반복한다고 합니다.
지금 보시는 환영사는 실제 내용이 아니고 일반 연설문과 동영상을 같이 삽입한 예를 보여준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주어진 상황이 불리하더라도 그것을 참아내고 이겨내며 계속 도전하여 성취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또한 고객의 요청에 의하여 진행되는 옵션 사항입니다. 동영상 메뉴는 홍보 영상이나 회원 교육에 필요한 영상을 모아놓는 것입니다.
천구백오 년 포레리스와 친구들에 의해 미국 시카고에서 시작된 로타리 클럽은 현재 삼만 사천여 개의 클럽과 백이십만 명의 회원으로 구성된 세계 최초, 최대의 봉사단체가 되었습니다.
이것은 동평택클럽 삼십오 주년 기념 기록 영상입니다. 다른 영상은 국제 로터리 홍보 영상입니다.
여기 초아의 봉사를 실현하는 삼십오 년 역사의 동평택 로타리.
상징물은 클럽에 보관 중인 각종 기념물을 정리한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각 단체의 역사가 될 만한 상징물들을 처리, 세부 분류하고 하나하나 포토샵으로 외곽선을 따고 손질을 하여 보기 쉽게 배치하였습니다. 커서를 올려놓으면 오른쪽에 실버 테두리 액자에 확대되어 나오게 하였습니다. 또한 각 소분류마다 아래의 삼각 버튼으로 페이지를 넘기도록 하였습니다. 회기별 봉사활동 내역입니다. 좌측의 소 메뉴바를 이용하여 쉽게 필요한 자료를 찾을 수 있도록 재분류하였습니다. 사진에서는 아래의 필름에 커서를 올려놓으면 금색 액자 안에 사진이 나오도록 하였고, 액자 사진을 클릭하면 사진이 더욱 확대되어 편하게 볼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또한 필름 사진 위에 있는 버튼을 클릭하여 다른 사진으로 이동할 수 있도록 하였으며, 회기당 사진은 십에서 십오 장으로 구성하였습니다.
자매클럽은 동평택 클럽과 자매 결연을 맺은 외국의 로타리 클럽에 관한 내용으로 관련 내역과 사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회원 프로필은 회원 명단과 회원별 프로필로 되어 있고, 회원의 프로필에 커서를 올려놓으면 가족사진이 크롬 테두리 액자 안에 나타나게 됩니다. 또한 사진 밑에 효과 영상 버튼을 클릭하시면 사진에 해당 효과가 나와 좀 더 무드있게 가족 사진을 즐길 수 있습니다. 역대 행사에는 그동안 동평택 클럽에서 있어온 행사를 수록하였고, 차례 버튼을 클릭하면 행사에 관련된 각종 기념사, 축사 등이 나오게 됩니다. 정관 세칙은 클럽에 관련된 정관 및 세칙 등 관련 각종 규약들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측 하단의 프린터 아이콘을 누르면 현재 페이지에 관련된 내용들을 페이지별로 선명하게 출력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전자기념책에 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